안녕하세요. 고무인간 신난다예요. 오늘은 clay로 아보카도 팝잇을 만들어 보았어요. Clay에서 톡톡 소리가 나니 누르는 재미가 있어요. 크기를 다르게 큰 모양의 팝잇도 만들어 보았어요. 큰 것은 소리가 다르네요. 그럼 재미있게 만들어봐요. 아보카도 씨 부분을 둥글게 만들 도구를 준비했어요. 저는 점토봉을 이용했는데 동그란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것을 사용해요. 갈색 clay로 윗부분을 덮어주세요. 과육과 붙을 부분을 옆으로 펴주세요. 모자 모양으로 만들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모양이 굳으면 clay를 떼어내요. 저는 하루 정도 말렸어요. 굳은 clay가 안으로 쏙 들어갔다 나오는지 확인해 볼까요? 다시 한번. 탄성이 있는 clay는 이렇게 가지고 놀 수도 있네요. 얼마나 견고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테두리를 다듬어주고요. 아보카도 과육을 납작하게 펴서 만들어요. 두 개를 만들고 아보카도 씨 크기에 맞는 모양을 찍어줄 도구를 찾았어요. 만든 과육 부분에 구멍을 뚫어요. 씨앗 앞뒤로 붙여주세요. 가위로 남는 부분을 잘라요.
청록색 clay를 길게 펴놓아요. 아보카도 테두리를 감싸주세요. 눈과 입을 붙여요. 완전히 굳으면 재미있게 가지고 놀아요.